여기 앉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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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손주인가 봐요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너무 귀여워요.
어? 근데 잠깐만요. 양반다리 하셨어요. 아, 저러시면 안 되는데.
제가 또 내 등에 업히길 좋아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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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돌아가신 외할머니, 저희 외할머님이 저 때문에 무릎이 다, 아유, 할머니 생각나네요. 아이고, 야, 유병욱이 내려와, 너.
아우, 지금 손주 체중까지 다 골골주민 무릎에 쏠리고 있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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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포기를 못하네요. 아, 할머니가 너무 재밌게 놀아주시는 것 같은데요.
저도 저 맨날 저랬어요. 할머니, 할머니는 말이고 나는 말 타는 사람이야. 관절이 나만 할 리가 없죠.
아유, 아,
지금 뭘 들고 나오시는데 저게 뭘까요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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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유.
아,
아우, 파스 붙이시려고. 아.
아, 진짜 한 방에 양방에. 아.
네, 종류별로 다 있어요. 제가. 아우, 무릎 시리거나 이런 데 아프거나 그러면 우리 노인들의 필수, 필수용품. 아이고, 조금 무리했더니 부은 것 같으네.
어우, 너무 부어 있어요.
그러니까 늘 저게 지금 부어 있는데 또 관절염 환자분들은 이렇게 파스를 또 달고 사시잖아요.
일시적으로 통증을 좀 줄여줄 수는 있지만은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가 않아요.
할머니 진짜 아파?
할머니 아파. 어우.
아, 근데 손주도 걱정이 좀 될 것 같은데요.
할머니, 아.
아유. 병 주고 약 주고 저놈 새끼 저거.
아우, 손자를 위해서라도 빨리 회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자, 일단 무릎 관절 상태가 어떤지 검사를 한번 받아보셨는데요.
어우, 붓기도 심하고 검사 결과 정말 걱정이 되긴 합니다.
음.
예전에는 이기였는데 지금은 어떤 상태인지 아우, 제가 더 떨리네요.
네.
엑스레이 촬영하신 것을 보면요.
네. 네.
오른쪽 같은 경우 안쪽에 관절 간격이 좁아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관절염 이 기에서 삼 기 정도로 볼 수 있고 워맥 점수로 봤을 때는 구십육 점 만점에 육십팔 점이 나오셨거든요.
음. 아우. 네. 아.
칠십 점 가까이 됐으면 높은 편이고요.
음.
연세에 비해서 좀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걱정했던 대로 퇴행성 관절염이 지금 이 기에서 삼 기로 더 진행되는 중이고요. 다리도 변형되기 시작해서 빨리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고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증상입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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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통증 때문에 밤에 잠도 잘 못 주무신 것 같습니다.
어우, 전쟁터네요.
아이고, 쉬지도 못했지. 얼마나 찌부둥 하시겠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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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유, 잠이 들어갈 때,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좀 움직이려고 그럴 때 특히 아픈 것 같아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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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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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
아이고, 아이고, 곡소리 내면서 일어나시는데 정말 그래도 어쩌겠어요. 치워야지.
어, 근데 저렇게 무릎 꿇고 앉으시면 무릎에 진짜 무리 많이 가실 것 같은데요.
아이고.
아이고, 쪼그려 앉기까지 정말 무릎이 이만저만 고생이 아닙니다.
아니, 근데 지금 보니까 집에 소파가 없나 봐요.
아, 근데 좌식 생활은 무릎에 도움이 안 되는데.
아유,
원인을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. 바닥에 앉았다 일어날 때 연골 손상이 많이 발생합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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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니, 그리고 한쪽 무릎에다 체중을 싣고 걸레질 하시죠?
아이고,
저 무릎이 남아 있겠어요, 지금?
음.
오늘이요.
아니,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 앓는 분들이 이렇게 깔끔하세요, 또 이렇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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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
아이고, 근데 아이고 소리가 떠나질 않아요, 지금.
저렇게 쪼그리고 집안일까지 하시면은 무릎의 하중이 무려 여덟 배까지 증가하게 됩니다.
어, 아휴, 다리 안 아픈 엄마들은 더 깔끔하게 하겠지. 근데 나는 어, 힘들어서 요것도 힘들어 정말.